안녕하세요, 신비신기입니다. 오늘 어린이날이죠. 근데 이렇게 어, 업데이트가 됐다고 해서 이렇게 들어와 봤는데요. 오, 영어로 돼 있는데 저는 뭐라는지 모르겠고요. 근데 이거 키워봤는데 어른으로 키우니까 뭐 탐정 세트 비슷한 거를 어, 그 드레스 안에 보면은 뭐 주더라고요. 클릭을 해볼게요. 대화를 해볼게요. 와, 전 처음에 또 영어도 잘 모르는데 외국 서버에 들어가가지고 물어볼 사람도 없어가지고 뭐라는지 몰라가지고 진행하기 힘들었는데요. 그래서 다른 서버로, 한국 서버로 옮겨가지고 물어봐서 진행을 했거든요. 그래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제가 다시 한번 어, 부계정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까 나도 이렇게 물어봤었는데 다른 분들도 많은 분들이 다 모르셔가지고 이렇게 물어보네요. 저는 운전을 잘 못하는 관계로 차는 저기다가 그냥 버려두고 그냥 뛰어서 갈게요. <laughs> 아, 근데 캠핑장이 좀 멀다. 아, 저 사람들 따라갈걸. 아, 캠핑장 저쪽에 있잖아. 아, 완전 길치라서. 근데 내가 딱 기억한 거 있어. 캠핑장은요, 요 빨간색 다리 있잖아요. 요, 요로 가면 제일 빨라요. 그래서 아까 거기서 이제 가로질러서 딱 오면 여기 빨간색 요 다리 있는데 요거를 지나가면 좌회전 왼쪽으로 딱 가면 바로 캠핑장이 있답니다. 아까 그 스쿠비 그랑 대화를 하면 이제 차를 주잖아요. 자동차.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타고 빨리 갔다 오라는 건지 이제 차를 줬고요. 그리고 여기 오면 이렇게 개목줄 같은 게 있어요. 목걸이. 여기 가면은 자동으로 어, 획득이 돼요. 그리고 어, 요거를 가지고 다시 강아지 있는 데로 갑니다. 근데 이렇게 줄로 표시가 돼 있잖아요. 따라서 가도 되고요. 그냥 이렇게 빠르게 가도 돼요. 그쵸? 바로 순간이동으로 빠르게 올 수 있어요. 자, 대화. 또 샬라샬라 뭐 어쩌고 저쩌고. 어, thank you. 고맙다고? 알았어. 영원한 친구가 되겠다고? 뭐, 아, 차에 같이 타주시네요.
자, 이렇게 나오면, 아, 목줄을 갖다 주니까 여기 스쿠비가 없어졌어요. 왜냐면 이제 저랑 영원한 친구가 되겠다 하더니 저희 친구가 됐나봐요. 이제 가방을 보면은 요렇게 가방 안에 있어요. 이제 저희 펫이 된 거죠. 어, 근데 어, 날타네요. 보면은 요렇게 탈 수도 있고 날 수도 있어요. 오, 근데 이렇게 보면은 이벤트 펫이라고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탈 수 있고 날 수 있고, 근데 뭐 어쩌고 저쩌고 또 영어로 되어 있는데 뭐 십팔, 어, 십팔, 십팔 일 동안만 데리고 다닐 수 있다는 건가요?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얘는 제가 그 업데이트 내용을 봤을 때 계속 이제 난, 내가 갖고 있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이 주 동안인가? 아무튼 십 며칠 동안, 아, 한정된 시간 동안만 제가, 예, 데리고 다닐 수 있는 거예요. 자, 요렇게 지금 갓난 펫이잖아요. 얘를 키워야 돼요. 어른으로 키우면, 키우고 나면 또 많은 사람들이 또 모를 거예요. 저도 그랬거든요. 다 키우고 나면 자, 뭐 어떻게 해야 돼요? 막 물어봤었는데 어떻게 할 거 없어요. 자동으로 요 펫, 어, 드레스업 드레스장에 가면은 여기에, 예, 생길 거예요. 자동으로 생깁니다. 얘는 이름도 바꿀 수 없어요. 봐봐요. 멍, 멍이, 어, 안 돼요. 이, 이름 변경 안 돼요. 그리고 얘는 꾸미기도 안 돼요. 봐봐요. 모자, 목줄, 어, 안 돼요. 얘는 아무것도 안 돼요. 그냥 십 며칠 동안 한정된 시간 동안 얘는 그냥 이렇게 타고 다니고 이제 같이 그냥 데리고 놀면 되는 거예요. 키, 키워주고, 어, 액세서리 받고 그냥 그러는 것 같아요. 아, 근데 강아지 너무 귀여운데 그냥 이거를 줬으면 좋겠어요. 그 펫 옷 같은 거 말고 장식 같은 거 말고 그냥 이 펫을 줬, 줬으면 좋겠어요, 진짜. 자, 요렇게 본계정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근데 본계정으로 다시 왔더니 저 아까 분명히 얘를 어른으로 다 키워가지고 드레스까지 받았었거든요. 근데 지금 다 없어졌어요. 그래가지고 보자.
어, 요 모자랑 요, 요, 어, 보니까 액세서리 요런 거는 꾸며주는 거는 그대로 있어요. 어른으로 키우면은 얘네를 주거든요. 얘네를 줘, 주는 건데 얘네는 영구적으로 갖고 다닐 수 있는 거라서 계속 있는데 펫은 나갔다 들어오니까 없어지네요. 없어졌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가볼게요. 아, 순간이동 할 수 없게 되네요. 그러면은 다시 한번 가볼게요. 아, 요거 그냥 나갔다 오기 전에만 키울 수 있는 건가요? 근데 갔는데 펫이 없다. 어? 없어. 헐. 없어. 와. 뭐지? 없어요. 펫이 없어요.
음,
<laughs> 뭔가요?
엄마,
아니, 아까 분명히 아니, 한, 한정된 시간만큼 어, 키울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왜 없는 건가요? 어른으로 다 키워서 없는 건가요? 아, 뭐지?
엄마,
아, 여기 있잖아. 깜짝 놀랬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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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위를, 위를 다 봤을 때 없으면 그냥 아래도 보지 그랬어.
<laughs> 순간 당황했어. 어? 아, 그러게. 아니, 그냥 당연히 아까는 처음에는 위에 있었으니까 당연히 위에 있을 줄 알았지.
아,
그리고 보면은 보통 레전드 높은 레벨인 애들이 위에 있고 밑에, 밑으로 갈수록 이제 레벨이 낮은 애들 있잖아.
음,
일반 펫 요렇게.
응,
음. 마지막에 일반 펫이니까 밑에 있을 거라고 생각 안 했지. 봐봐. 일반이잖아. 근데 얘는 그럼 일반이라는 거야? 왜 밑에 있는 거야? 왜 밑에 가가지고 사람을 놀래켜? 깜짝 놀랐네. <laughs> 아이, 그럼 그렇지. 아니, 십 며칠 놀 수 있다고 했는데 없어지면 안 되는 거잖아.
아.
어, 만약에 없어졌다 그러면은 어, 여기 네가 다시 있어서 내가 퀘스트를 다시 진행해서 너를 데려와야 되는 건데. 음.
근데 있잖아. 이거 어른으로 키웠잖아.
뭐야? 응, 어른으로 키웠어요. 어른 펫으로 키워가지고 얘네를 받았어요. 이 모자, 코수염, 그리고 요, 요, 요 돋보기 요렇게. 어. 그러니까 뭐 삼 종 세트라고 하던데 누군가가.
탐정 세트.
어. 근데 저는요, 이, 근데 얘가 어차피 이, 어, 스쿠비한테 장착을 할 수 없는 거잖아요. 안 되는 거라서.
스쿠비한테는 다 몸에 들어가 버려.
예. 안 돼서 저는 다른 펫한테 장착을 했는데 그리핀한테 그렇게 어울리더라고요.
음, <clears throat> 음,
아주 잘 어울려요. 봐봐요. 음. 어, 어때요?
탐정
그리핀이 좀 그냥 좀 그랬는데 요렇게 하니까 어 뭔가 좀 있어 보이는데 뽀대나는데 좀 그지? 그리핀 탐정입니다. <laughs> 이름을 바꿔줘야겠어.
탐정 코난 아닙니다.
음.
명탐정 코난 아님.
그리핀 탐정. <laughs>
뭔가
오케이.
명탐정 코난 말고 명탐정 그리핀으로 해도 되겠는데.
음. 음. 어떤가요? 그리핀한테 하니까 어울리죠. 이렇게 돋보기 등 뒤에 있고.
근데 근데 앞으로 보면 엄마가 안 보여.
어, 어. 근데 되게 웃기는 거는 얘가, 얘한테 제가 콧수염을 장착을 해줘 봤는데요. 콧수염이 되게 조그맣게 나와가지고 되게 웃겼어요.
자, 어디 있지?
어디가 찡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콧수염. <laughs> 이게 뭐야?
입에다가 장착?
<laughs> 아니 콧수염이 무슨 요렇게 조그매.
그러면 한번 이 안경을 작게 되는지 한번 봐봐.
아, 안경은 크게 되지. 응, 응.
어, 어.
안경 크게 되잖아. 근데 콧수염 이게 뭐냐고. <laughs>
코수염도 커야죠.
아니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코수염이 왜 안경, 안경이 작은 것처럼 되어 있는.
응. 코수염 해볼까? 좀, 아니 너무 조그맣게 나오니까 이상해. 응.
나는 그냥 이게 깔끔하게 좋아.
응. 보통은요. 보통은요. 봐봐요.
음,
콧수염 하면 어? 이렇게 크게, 예, 표시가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크게 보이는 건데 그리핀한테는 완전 조그맣게 나와가지고 진짜 되게 웃겼어요.
음, 그리핀은 어, 아직 어른이 아니어서 그런가?
음. 아, 그런 상관없을 것 같은데.
아, 아, 코나테 하면은 안 보일 것 같아. 검정색 때문에. 무슨 호텔이 있어.
예.
북극여우, 음, 돈을 눌러버려. 북극여우.
음.
모, 모자 씌울 뻔했다.
<laughs>
코가 안 보여버렸.
아, 귀여워. 그제? 이거 귀엽지 않아?
이거, 이거 민둥이한테 하면 잘 어울릴 것 같아. 아, 민둥님이 이렇게 했구나.
모자는 어떤 게 어울릴까?
근데 이건 뭐지?
아니야. 노노노노.
이건 뭐지? 아니, 그거 말고.
요거?
어. 이거 사슴, 사슴한테 끼면 이단 합치할 것 같은데?
음.
아니면, 아니면 눈사람을 끼워도 좋겠다. 어.
이렇게 하면 너는 정체가 뭐니? 사슴이니 여우니? <laughs>
너는 무슨 사슴이니 여우니? 사슴 여우니?
사슴으로 진화한 북극여우.
사슴 북극 여우. 사슴 여우. 정답. 사슴 여우. <clears throat> 그러면 흰슬록한테 하면 어떻게 될까요? 흰슬록.
아니, 그럼 뿔이 두 개 되는 거 아니야?
아니면은 합쳐질까 두 개가 될까?
어,
합쳐지면 완전 갈색이 되는 거야.
조그만 뿔이 된 건데? 뿔이, 이상, 응.
어? 뿌리 합체?
음, 뿔 네 개가 됐어. <laughs>
너는 외계, 외계 생명체니 뭐니? 너는 누구인가? <laughs> 동물인가?
뿔 달린 까마귀 어때?
뿔 달린 까마귀? 뿔까마귀?
응.
뿔까마귀? 갑자기 뿌리 리뷰한다. 이 사람 가린다. 갑자기 뿔 리뷰한다. 너는 너는 뿔까마귀인가 아니면 루돌프 까마귀인가? <laughs> 너는 누구인가?
아, 좀 이상한데? <laughs>
너는 누구인가?
내가 봤을 땐 기린은 좀 어울리지 않을까? 왜냐면 얘는 뭔가 뿔이 있을 것 같다가 없잖아. 그래서 왠지, 음, 왠, 왠지, 음, 어울릴 것 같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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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으면 좋을 것 같아. 튀어나오는 곳.
그래서, 자, 요렇게 어디 보자.
음.
오, 괜찮은데? 그치?
튀어나온 부분 앞에 기, 그 이제 뿌리를 붙였어.
응. 뭘 거래? 아, 기린이랑 호버보드나 두 개나 있는데.
이거는 이거는 난 산타 썰매 있다고요.
에이, 그건 좀 아니지.
난 산타 썰매 있다고요. 그리고 길이는 얼마나 긴지 아세요?
아까 그 썰매는 좀 더 안 좋은 거야? 산타 썰매가 더 비싼 거야?
어, 산타 썰매는 레전더리가 아까 그거 희귀잖아.
아, 그래?
어.
그렇구나. 일단은 반짝이는 공간으로. 음, 아주 좋아.
여기는 퀘스트 방으로.
음. 아, 저는 요렇게 저희 팬분을 위해서 새로운 영상을 찍기 위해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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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어, 많은 미션을 준비를 했답니다.
가위바위보. 에이비씨. 에이비씨 초콜릿.
이렇게 금도끼, 은도끼방. 우.
너가 찾는 도끼가 은도끼냐 금도끼냐?
아니, 왜, 왜 자꾸 거래를 거시는 거죠? 기린이랑 거래하시려고요?
기린이랑 무슨 쓸데없는 거 거래요.
아, 노노노노노노노노. 안 돼요, 안 돼요. 레드판다 안 돼요.
이거 어 배터리 전략.
이렇게 선택의 방도 있고요.
선택의 방. 뭔가 민또 아니고 뽑기방.
음. 자, 요렇게 뽑기 방도 만들었고요.
뽑기방은 나도 시험해봤어.
음, 여기 중에 요 물음표 있죠? 요거는 뭘까요?
물음표?
<laughs> 자, 도깨비방.
물음표는 물음표지.
야하. 이렇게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이제 저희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제 구독자분도 그렇게 많지 않고 한데 저한테 팬분이 생겨가지고요. 그분이 저한테 네온 킥보드를 주셨어요. 어, 팬 선물로. 그리고 이제 영상에 꼭 출연하고 싶다고 꼭 같이 찍자고 해가지고 제가 또 그분을 위해서 요렇게 어, 이벤트방 어, 요렇게 어, 준비를 했고요. 어, 그분한테 이제 고마움도 전달하고 또 재밌는 이제 컨텐츠도 만들기 위해서 어, 요렇게 어, 모든 미션 내용에는 보상이 다 주어져 있고요. 모든 미션을 다 클리어한다면 어, 진짜 대박이겠죠?